2021 신한은행 쏠 KBO 리그 롯데자이언츠와 삼성 라이온즈의 올 시즌 12번째 맞대결입니다. 오늘은 봉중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신용수와 손아섭의 테이블 세터라인, 전준우, 안치홍, 이대호의 중심 타선. 올 시즌 16경기에서 5승 6패 4.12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고요. 박해민과 구자욱의 테이블 세터라인, 피렐라와 오재일, 강민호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이고요. 그 누구보다 올 시즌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백정현 15경기 선발 등판에서 7승 4패 2.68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고요. 예. 스윙!
맞습니다.
멈쩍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이제 2번 타자 구자욱 선수로 이어지겠습니다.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고요. 2구 3구 높은 공의 스윙 삼진아웃. 투아웃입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뻗지 못했습니다. 좌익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전준우가 처리하면서 3아웃이 됐습니다. 두 선발 투수는 1회를 가볍게 보냈습니다. 이제 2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이고요. 멈쩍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굉장히 좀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고요.
네.
네. 때려냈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가 달려나옵니다. 중견수 낚아챕니다.
아우!
박해민이 또 한 번 이대호의 안타를 낚아챕니다. 아,
<laughs> 이대호 선수 답답할 것 같아요.
박해민과 이대호.
네. 아, 정말 나이스 캐치입니다.
3-2 풀카운트. 때려냈습니다. 우중간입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한동희가 풀카운트 승부에서 안타를 때려냅니다. 5-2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김지찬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강민호 선수 이름으로 백정현 선수 응원을 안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깊숙한 코스. 강민호 1루 밟고 2루까지 여유 있습니다. 강민호의 2루타. 주자가 득점권에 위치하면서 삼성의 찬스입니다. 강한울이 때려냈습니다. 왼쪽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를 확인하고 움직이면서 강민호는 3루까지 이동.
그냥 결국 오재일과 김동엽 선수인 것 같아요, 저는. 예.
때렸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가 뒤로 갑니다. 중견수가 타구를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 강민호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동엽의 1타점 희생플라이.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먼저 주도권을 잡습니다. 점수 1대0. 선발로 나와서 2타수 무안타를 기록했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선두타자 정보근의 안타.
스윙 삼진아웃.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가는 안타. 스윙.
좀 더 닫아놓고 쳐야 될 것 같은 손아섭 선수예요.
다시 스윙 삼진아웃. 투아웃입니다. 바운드가 크게 튀었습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3아웃이 됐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학주 1루 밟고 지체 없이 2루까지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이학주의 2루타, 오늘 경기 2타수 2안타.
중간에서 좀 잡아줄 투수들이 좀 불안하거든요.
예, 번트를 댔어요. 타자 주자 선택. 이학주를 안전하게 3루로 보냈습니다. 자, 스퀴즈를 댔습니다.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그러나 3루에 있던 이학주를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삼성이 이렇게 또 한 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결국엔 돌아서 자신에게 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툭 밀어냈습니다. 3루 속키를 넘어 떨어집니다. 구자욱이 이번 3연전에서 첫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5투의 볼 카운트입니다. 자, 주자 1루 1루에서 공이 빠졌어요. 1루에서 공이 빠져나갑니다. 그 사이에 구자욱 선수가 한 베이스를 더 갑니다.
흐름을 내줬지만 이런 플레이로 아카드를 잡았더라면, 아, 지금 빠졌어요.
자, 공이 다시 빠져나갑니다.
또 한 번.
공을 잃었어요. 3루 지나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 지금 홈까지 들어와요.
결국 상대 실책으로 삼성이 또 한 점을 가져갑니다. 점수 3대 0입니다. 자, 상황이 또 이렇게 흘러가네요.
그게 또 좋은 투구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바깥쪽 배트를 갖다 댔습니다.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오재일 선수입니다.
많은 걸 알 거고요.
예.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백핸드로 잡았습니다. 2루 그리고 1루 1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끌어당기면서 오른쪽에 안타. 주자 2루와 1루가 됩니다. 스트레이트 풀 카운트. 배트를 냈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에 있던 강민호가 3루를 지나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김동엽의 1타점 2루타, 점수 4대 0을 만드는 삼성입니다. 정성종 선수가 자이언츠 팬들에게 돌아와서 인사를 합니다. 7월 6일에 전역을 했고요.
타석엔 대타 최영진, 배트가 부러졌습니다. 자, 주자 걸렸어요.
어!
자, 홈에서 머리 맞고 들어옵니다.
어!
자, 이렇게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점수 5대0이 됐습니다.
네, 뭐 정신이 없는 거는 이해는 되지만,
김지찬 밀어 때리면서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주자 한 명을 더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김지찬의 1타점 적시타. 이제 스코어는 6대0이 됩니다. 끌어당겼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최영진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지찬은 3루까지. 또 한 점 더하는 삼성입니다. 7대0이 됩니다. 김원중 선수가 6회 올라왔습니다.
네.
30경기에서 3승 3패 12세이브 4.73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고요. 때려냈습니다. 투수가 잡았고 다시 3루와 홈 사이 런다운에 걸려 있습니다. 자, 몰고 가는데요. 결국 태그 아웃이 됐습니다. 그리고 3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높게 오면서 볼넷입니다. 많은 팬들께서도 또 적지 않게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네.
끌어당겼습니다. 시프트에 걸렸습니다. 1루에 던지면서 3아웃이 됐습니다. 때렸습니다. 투수 백정현이 잡았고 1루에 던집니다. 자, 유격수가 잡아서 1루 1루에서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나이스 수비. 일단 체크하러 와야 됩니다.
자, 그러나 일단 백정현 선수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예.
지금 타구에 글쎄 발목 쪽인지 발등 쪽인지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만, 자, 백정현 선수가 이렇게 부상으로 마운드에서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백정현 선수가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마운드를 내려가게 되면서 김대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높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좌익수와 중견수가 모입니다. 중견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이 됐습니다. 롯데는 네 번째 투수 오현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올 시즌 17경기 1패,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지나서 담장 너머로 갑니다. 김동엽의 솔로포, 올 시즌 마수거리 홈런을 라이온즈 파크에서 쏘아 올립니다. 기다렸던 팬들에게 홈런을 선물하는 김동엽. 이제 점수는 8대 0이 됩니다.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장필준이고요. 22경기에서 1홀드 7.52의 평균 자책점이고요.
뭐 3연투까지는 저도 이해합니다.
예.
예. 던져야죠. 타이틀 홀더를 갖고 있는 선수들인데.
자, 선두타자 지시완 선수에게 지금 볼넷을 내주는 장필준 선수입니다.
자, 공 뒤쪽으로 흘렀어요. 그 사이에 한 베이스를 더 이동합니다.
입니다.
때렸습니다. 3루수 대시 1루 아웃입니다. 주자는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주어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뻗지 못했습니다. 1루수 살짝 내려오면서 타구를 잡습니다.
해야 되는 타구였죠.
높게 오면서 결국 볼넷 출루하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았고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입니다. 마운드에 송재영 선수가 팀의 다섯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삼성 쪽으로 흐름을 아예 가져갔죠.
그렇죠.
예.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약간은 짧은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오늘 2안타 경기 박해민입니다. 낮은 공을 때렸습니다. 잡아서 2루.
아, 송재영 선수가 지금은 가졌어야죠.
1루엔 던질 수 없습니다. 예. 이원석 선수가 대타로 들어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멀리 날아갑니다. 대타 이원석의 투런포 시즌 7호 홈런. 대타로 나선 단 한 타석. 그러나 이원석의 확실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점수는 10대 0이 됩니다. 박재민으로 투수가 바뀌었고요. 대타 박승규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이제 좀 전체적으로 타자들이 조금 분위기가 확 올라오고 있는 삼성입니다.
예.
예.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박승규도 마수거리 홈런. 연속 타자 홈런에 삼성 라이온즈 박승규가 마수거리 홈런을 기록하면서 이제 점수는 11대 0이 됐습니다. 올 시즌 3경기 등판에서 승패 없이 5.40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빠지면서 볼넷입니다.
혹시 뭐 타자는 제대로 본인이 원했던 스윙도 안 나오고.
예. 자, 선두타자 볼넷이 나왔고요. 대타 김재유 선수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바운드가 크게 튀었습니다. 2루수가 전진합니다. 잡아서 1루 던지지 못합니다. 지금은 내야 안타로 기록이 됩니다. 낮은 공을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2루 그리고 1루 1루에서 더블 플레이입니다. 투아웃. 타석의 김민수 스윙 몸쪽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 좋아요.
3아웃 경기 종료. 11대 0 삼성 라이온즈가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를 거두면서 위닝.